안녕하세요, 덩나귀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 아주IB투자 관련해서 어, 전환사채권 발행결정과 교환사채권 발행결정 그리고 자기주식 처분 결정 이렇게 공시를 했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전환사채권 발행결정을 보시면 네, 어, 오십억이죠? 네, 오십억 빌리는데 이제 어, 이자율은 어, 표면 이자율은 영 퍼센트고 만기 이자율은 삼 퍼센트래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어, 표면 이자율은 그러니까 저희 이자 내잖아요. 중간중간에 이자 내는 거. 네, 그 이자가 영 퍼센트라는 소리고요. 어, 만기 이자율은 이제 갚을 때 그 이자율 삼 퍼센트를 고려해서 이제 만기에 상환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채 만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오일. 네, 그래서 이자 지급 방법은 당연히 없겠죠. 표면 이자율이 영 퍼센트니까 만기 이전에는 별도의 이자를 지급하지 않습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원금 상환 방법은 만기일까지 보유하고 있는 본 사채에 대하여 만기일인 이천이십삼 년, 어, 삼 년짜리네요. 네, 십일월 오일에, 어, 이거 백구 점 이칠이칠 퍼센트는 당연히 이거 만기 이자율 삼 퍼센트 복리로 계산해서 이렇게 나온 것 같고요. 어, 일시 상환한다. 네, 그리고 전환가액은 네, 전환가액이 중요하죠, 저희한텐. 네, 이천육백구십삼 원이고, 네, 어, 전환가액 결정 방법은, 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첨부 선택 누르시면 전환가액 산정표라고 해서 네, 이렇게 구해놨어요. 네, 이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가시면 네, 그리고, 어, 주식수는 백팔십오만 주, 그리고 비율로 따지면 발행, 발행 주식 총수분, 총수 중에 일 점 오사 퍼센트죠. 네. 전환 청구 기간은 어차피 내년이니까 네, 돈 빌려다 쓰는 건데 이거 만약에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이었으면 호재라고 했을 텐데 아무래도 운영 자금이라고 하다 보니까 네, 좀 시외에서 좀 하락하고 있죠. 네. 이 운영 자금은 뭐로 쓰는 거냐면 일반적으로 뭐 급여에 많이 쓰는데 어, 다른 뭐 바이오 회사 같은 경우에는 연구개발비 뭐 그런 걸로도 많이 쓰는데 여기서는 반기 보고서를 보시면, 어, 이 일반 관리비 쪽에 이제 관리비인데 급여가 삼십일억이에요. 네. 반 이상을 차지하죠, 급여가. 네, 그래서 급여로 좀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급여나 뭐 임차료, 네, 이런 데 쓰겠죠. 네, 급여. 어우, 성과가 잘 나와서 그런지 성과급이 좀 많이 줬나 봐요. 네.
네, 하여튼 그렇고 그렇게 쓰려, 쓴다고 합니다. 네. 음. 어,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은 이 전환가에 이 밑으로는 뭐 안 내려올 거다, 이게 방어선이다 라고 하시는데, 어, 기본적으로 얘네 이 투자한, 이걸 투자한 회사가 있을 거잖아요. 돈 빌려준 회사들. 그 회사들은 이천육백구십삼 원에서 또 조정을 받아요. 이게 주가가 하락하면, 네, 그 이거 조건이 있거든요. 네, 주가가 하락하면, 네, 여기 새로운 전환가액은 발행 당시 전환가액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한다. 그러니까 네, 이천육백구십삼 원에 곱하기 칠십 퍼센트. 네, 그 금액까지도 전환가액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네. 그리고 만약에 그거보다 더 떨어져도 얘네는 그냥 전환 안 하고 우리 그럼, 음, 돈으로 줘, 다시 만, 이자 더해서 돈으로 줘, 이렇게 하면 얘네는 손해는 아니니까, 네. 그래서 이런 걸 발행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여기 읽어보시면 전환에 관한 사항에서 뭐 다 나와 있습니다. 당연히 뭐 합병이나 자본의 감소하면 전환가액이 조정이 되겠죠. 유상증자 한다고 해도 그렇고 무상증자 한다고 해도 그렇고, 네, 그래서 변하고요. 여기 보시면 시가 하락에 따른 전환가액 조정이라고 해서 최저 조정가액 천팔백팔십육 원 나왔잖아요. 이 금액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 여기다가 칠십 퍼센트 곱한 금액입니다. 네, 그래서 예, 근거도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내용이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 좀 아쉬운 점이 하나 있는 게, 이게 풋옵션은 이제 돈 빌려준 사람이 야, 너 돈 갚아! 이럴 수 있는 권리인데, 콜옵션이라고도 있어요. 콜옵션이라고도 있는데, 콜옵션은 반대로 이제 아, 아주 아이비투자가 나 이제 돈 생겼으니까 돈 갚을래 하고 이 사채를 갚을 수 있는 권리인데, 이, 그게 아예 없, 없어요. 네. 이거 혹시 몰라서 여기에다 안 써고 이 이사회 의사록 등 증빙서류에 가시면 이거 관련해서 내용이 다 있어요. 주요 내용에서. 그래서 이거 다 제가 읽어봤는데, 어, 콜옵션 관련해서는 이제 내용이 없더라고요. 아쉽게도. 네, 그, 그거라도 있었으면 그나마 좀 나았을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풋옵션, 이것도 풋옵션도 뭐 행사할 수 있는 거 이 년이 경과한 날 이후로 할 수 있어서, 네, 이건 납입일은 이제 십일월 오일이죠. 네. 그래서 이제 기타 투자의 판단에 참고할 사항이라고 해서 뭐 조기상환 청구권, 사채권자가 돈 갚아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조기상환 지급기 청구 금액, 이거는 당연히 복리로 계산한 거 삼 퍼센트, 네, 한 거고, 그리고 이제 어떤 애들이 돈을 빌려주냐, 그럼 삼성증권, 한국투자증권, 뭐 투자자문 주식회사, 에이스투자금융, 네, 이렇게 뭐 십오억, 십억, 십오억, 십억 이렇게. 이걸 똑같이 근데 교환사채도 똑같이 이렇게 금액을 했더라고요. 어, 대상자도 똑같고. 네, 그래서 구체적인 사용 목적은 그냥 안정적인, 안정적인 운영자금 조달. 네. 그래서 일단 전환사채 발행한 건 악재가 맞고요. 네, 그리고 뭐 이자율도 삼 퍼센트니까 일반 정기 예금보다는 높죠. 네, 그렇고 자금 조달 목적도 뭐 운영자금이니까 이렇게 좋은 소식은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전환사채권 발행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교환사채권 발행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일단 먼저 자기주식 처분 결정부터 볼게요. 어, 일단 교환사채랑 전환사채랑 차이점은 뭐냐면, 전환사채나 교환사채나 둘 다 금액, 돈을 빌려주고 그 전환가액에 맞춰서 이제 주식수를 받을 수 있는 권리인데, 전환사채는 주식을 새로 상장시켜서 이제 주식을 받는 거고, 어, 이 교환사채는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나, 그러니까 자기 주식이나 아니면 내가 소유하고 있는 주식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자회사 같은 애들, 그런 애들 주식을 주는 거예요. 네, 그 차이만 있습니다. 결론은 주식을 주는 건데, 여기 아주IB투자는 교환사채에서 자기 주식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주식 처분 결정을 낸 거고요. 그래서 금액 오십억 원, 교환사채에 오십억 똑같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말한 거고, 어, 주식 가격은 이천육백구십삼 원, 이게 전환 가격이 되겠죠. 네. 어, 처분 예정 기간은 지금 이때 처분한다는 건 아니고, 이걸 이제 교환사채에 그 교환 청구할 수 있는 기간이 있잖아요. 그때 이제 교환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음, 주식수는 백팔십오만 육천육백육십오 주. 네, 그래서 기타 투자 판단에 참고할 사항으로 이제 교환사채 발행 결정한 거 그거 참고하라고 하는 거고요. 네. 아까 똑같죠? 그 주식회사들. 네. 전환사채랑 동일하게 하고, 이 주식수에다가 이거 처분 가격 곱하면 똑같이 나올 거예요. 그 십오억, 십억, 십오억, 십억. 네, 이렇게. 그래서 이걸 이제 끄고 교환사채권 발행 결정을 보시면 어, 얘도 전환사채랑 조건은 거의 똑같더라고요. 네, 운영자금으로 오십억 쓸 거고, 그러면 이제 운영자금 총 백억 원을 쓸 거라는 얘기죠. 전환사채 거 포함해서. 그리고 표면이자율 영 퍼센트 똑같고 만기이자율 삼 퍼센트 똑같고, 네, 이어, 이거 내용 다 똑같습니다. 네, 만기일도 똑같아요. 네, 다 똑같습니다. 이 내용도 다 똑같을 거고요. 이것도 풋옵션만 있고 콜옵션은 없습니다. 네. 얘도 아까 이거 누르시면 뒤에 더 내리면 있더라고요. 다 여기 하나에 다 몰아 넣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똑같이 삼성증권, 삼성투자증권, 인피니트 투자자문 주식회사, 에이스투자금융 주식회사. 네. 안정적인 운영자금 조달. 네, 그래서 이렇게 공시를 했는데, 네, 이건 진짜 악재가 맞고요. 네. 하다못해 이 증권 취득자금이라고 하면 좋았을 텐데 좀, 네, 아쉽네요. 네. 또 삼 분기에 또 뭐 잘 해가지고 급여를 뭐 많이 줘야 돼서 그럴 수도 있고 그런데, 어, 회사 그 아직 삼 분기 보고서가 안 나와서 반기 보고서를 말, 보고 말씀드리면 회사가 뭐 부채가 그렇게 엄청 많은 편은 아니에요. 아무래도 투자하다 보니까 좀 많긴 한데, 예, 그래도 자본보다, 자본 총계보다는, 네, 작으니까 괜찮고요. 그리고 뭐 당연히 영업 이익도 나고 이익도 생기, 순이익도 생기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이익 생기는 걸로, 네, 운영자금 써도 되긴 하는데 자기네는 이제 남는 돈으로 더 투자를 해서 이제 뭐 삼 퍼센트 이율보다 이자 내는, 아, 이자는 내는 건 아니지만, 네, 삼 퍼센트 주는 거보다 자기네는 더 많이 벌 수 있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했겠죠. 당연히 회사 아주아이비 투자 입장에서는 자기네가 이득인 쪽으로 당연히 결정을 했을 테니까. 네. 그래도 막 이제 막 뭐 이제 시외에서는 좀 많이 떨어졌는데, 네, 시외 확인하니까 삼천십오 원으로 마감이 됐네요. 네. 한 육 점 이이 퍼센트 하락했는데, 네. 그래도 뭐 다음 주 월요일에 뭐 그렇게 하한가까지 가구나 절대 그럴 것 같지 않고요. 네. 아, 저, 제 생각입니다. 당연히 하한가까지는 당연히 안 갈 수 있는데 좀 많이 빠질 수는 있죠. 당연히 뭐 이제 대선, 미국 대선이 남아 있으니까 지수가 하락하면 아무래도 좀 더 하락할 수는 있겠죠. 네. 그래서 이거 악재긴 하지만 그렇게 막 와, 이거 망했다 진짜 이거 빨리 손절해야겠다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아직 그 크래프톤 상장이 내년에 있잖아요. 아직 많이 남긴 했지만 그것 때문에도 많이 올랐었고, 또 최근에 네, 이 미국 아테아 나스닥 상장에 투자한 것 때문에 네, 그 급등도 했었으니까 아직 상장 했나요? 네, <laughs> 그것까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아직 상장은 안 했나 보네요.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도 좀 올랐었죠. 그래서 아직 재료가 남아있어서 괜찮을 것 같고요. 네, 그래도 뭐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laughs> 네, 투자에 참고만 하시면 좋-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좀 안 좋은 뉴스 하나 더 있는데, 어, 십일월에 그 보호예수 물량 풀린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읽어보시면 코스닥 시장에 아주IB투자 칠천구백육십사만 주 육십구 점 구육 퍼센트가 풀리면 이건 좀 많이 크거든요. 이게 만약에 얘네가 이게 취득가액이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육십구 점 구육 퍼센트면 진짜 많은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거 좀 생각을 하셔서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